하늘의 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장면이죠. 이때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가슴이 벅차지 않았을까요? 그때는 뭐 공해도 없을 때니까 지금보다도 더 많은 별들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 평소에 보던 그 무수히 떠있는 별들처럼 내 자손을 번성하게 해준다니까 뭐, 뭐 더 바랄 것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이미 아브라함은 나이가 좀 들었을 때니까 어, 더 그런 것이 피부로 와닿겠죠. 그러나 오늘은 아브라함에게는 축복의 징표로 쓰였던 하늘의 별에 대해서 조금 다른 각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살았던 사천 년 전 그 당시에는 태양과 하늘에 떠있는 무수한 별들은 인간이 도무지 이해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온전히 하나님의 영역이었고 신성한 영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사천 년 후에 자손들이 달나라를 갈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 그래서 당대 똑똑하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늘의 별들을 관찰하고 연구하면서 인간의 운명을 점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천 년 전에 별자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장 먼저 알렸던 동방박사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뭐 지금도 별자리를 보고 운세를 점치기도 하지만은 사실 요즘에 와서 그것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죠. 불과 오백 년 전까지만 해도 태양을 비롯한 모든 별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하는 천동설을 믿었던 것이죠. 특히 성경 말씀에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에 머물어라. 이라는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카톨릭 교황청은 천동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한다라고 천명하게 되었고, 그것을 따르지 않고 뭐 지동설을 주장하거나 거기에 반론을 제기하는 자들을 이단이라고 규정을 하고 핍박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이제 그 폴란드의 그 유명한 천문학자 코페르니쿠스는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유명한 책을 썼는데 그것이 뭐, 어, 지동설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죽고 나서 세상에 그 책을 발표하라고 할 정도로 그 당시에는 천동설이 만연해 있었고, 그것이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에게는 신앙으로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음, 어이가 없는 일이죠.
과학과 이제 천문학이 발달하게 되는데 망원경도 이제 점점 발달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주에 더 많은 것, 더 멀리 있는 것들을 관찰하고 사진까, 사진까지 찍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뭐 제임스 웹 같은 천체망원경은 우주선에 실어서 우주로 쏘아 올려서 그 우주에서 관측한 것들을 이 사진으로 전송해 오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일들이 엄연히 지금 펼쳐지고 있으며 우주의 그 많은 미스테리들이 상당히 요즘은 풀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뭐 태양이 하나라고 어, 어, 알고 있었던 이 근동 지역의 그때 사람들은 그 태양을 신으로까지 숭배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요즘 관측을 해보니까 우주에는 수천억 개의 태양이 있는 것이죠. 제가 지금 칼 세이건이라는 유명한 천문학자가 평생을 연구해서 쓴 코스모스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이게 유명한 책입니다. 특히 저는 또 물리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천문학에 대해서 늘 관심이 많죠. 이 책을 통하여 밝혀지는 우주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광대한 것인데, 이전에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신의 영역, 신의 영역이라고까지 여겨졌던 것들이 과학자들에 의해서 증명이 되고 관찰이 되고 또 입증이 되면서 하나씩 밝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또 앞으로 더 발전해서 지금은 미지로 남겨져 있는 것들이 언젠가 밝혀질 수 있다고 볼 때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구 절 전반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자, 이 말씀에 의하면은 온 우주를 인간을 위해서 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창세기의 그 창조 그 역사를 보면은 오 일까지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육 일째 인간을 창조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천지 만물이 인간을 위해 창조된 것처럼 묘사되고 있습니다. 즉, 모든 말씀의 중심에는 인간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나 과학이 발달하고 천문학이 발달할수록 이 인간이 살고 있는 지구는 이 우주에서 볼 때에 뭐 변방 중에 변방이더라는 것이죠. 좀 이제 좀 혼란스러워지는 것이죠. 이게 분명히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우주 끝자락 저 끝에 겨우 존재하는 것이죠. 특별히 과학을 조금 접하고 있는 저 같은 신앙인들에게는 상당히 고민이 되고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우주의 중심이 지구가 아니면 또 인간이 아니면 우리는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지금 이렇게 엄연히 숨을 쉬고 보고 듣고 하면서 살아가는데 말이죠. 그런데 또 더 섬찟한 이야기는 제임스 웹을 통하여서 그 천체 적외선 망원경을 통하여서 우주를 관찰해 보니까 그 우주 그 중심부에는 창조의 기둥이라고 불리는 그 성운, 즉 먼지와 그 가스의 구름대가 있어가지고 몇십억 년, 몇백억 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우주의 그 가스와 먼지들이 뭉쳐져서 별이 되기도 하고 또 오랜 시간이 지나니 다시 그 별이 우주의 먼지로 사라지는 그런 현상들을 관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온 우주의 별들이 태양을 비롯해서 지구를 비롯해서 인간들처럼 시간이 흐르면서 태어나고 죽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기가 막힌 것이죠. 물론 그 이 우주가 먼지로 사라질 때 그때가 어쩌면은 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아닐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다 할지라도 이러한 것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의 세계관이나 신앙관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다고 보아도 무방한 것이죠. 조금만 이렇게 깊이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어떨 때는 이런 생각에 깊이 골몰하다 보면은 제 머리가 빠개지는 것 같아요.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속에서도 저는 말씀을 바탕으로 또 제 신앙을 통하여서 이러한 시점에 우리의 신앙의 길은 어디로 가야 될 것이냐라고 고민을 해볼 때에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길입니다. 예배당이라는 건물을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나누고 복을 구하고 하면서 이때까지 해오던 그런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죽어서 천당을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늘나라를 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속에는 뭐 세상 과학과는 뭐 조금 거리를 두거나 좀 무시하거나 하면서 우리의 어떤 종교적인 신념을 붙들고 그것을 말씀으로 우리가 어, 말씀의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뭐 별 실없게 그런 거 저런 거 따지느냐, 그냥 열심히 믿으면 되지. 뭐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그 기조에 좀 깔려 있던 것이죠. 저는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이러한 신앙생활 속에서도 구원받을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교회의 좋은 전통과 관습은 유지하되 문명과 과학이 발달하면서 얻어지는 그 지식과 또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의 세계관이 바뀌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라는 것이죠. 저는 이 속에서 우리가 추구할 것은, 우리가 바라볼 것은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말씀과 함께 깊이 묵상을 해보는 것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문명과 과학이 발달해도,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결코 변하지 않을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진리 되기 위해서는 어떤 시대와 여건과 환경에서도 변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백 년 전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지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을 이단으로 간주하며 핍박했던 어처구니 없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가 열심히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에 흔해 빠진 종교인들이 빠지기 쉬운 그 종교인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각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의 신앙인으로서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이 가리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죠. 그렇지만 이 뻔한 이야기가 진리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고 세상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이죠. 우주가 아무리 넓다고 한들, 심지어 별들이 태어나고 죽는다는 그 창조의 기둥까지도 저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또 디자인하시고 계획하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 말고 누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차피 백 년도 못 살기 때문에 설사 이 태양과 지구를 포함해서 이 모든 우주에 있는 별들이 사라진다고 해도 우리는 그것을 볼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분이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육신이 죽어서 먼지가 되더라도 영으로 부활해서 천지 만물 너머로 있는 영원한 하늘나라로 이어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주 너머로 있는 하늘나라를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 아브라함이 살았던 사천 년 전이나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던 이천 년 전이나 아니면은 이천 년 후나 또 사천 년 후에도 이 사실은 불변하는 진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늘나라를 체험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하늘을 볼 때마다, 우주를 볼 때마다, 또 하늘의 별을 볼 때마다 되짚어 보아야 하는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